타이타닉호에 탑승한 미국 메이시 백화점 창업자 이시도어 슈트라우스는 세계에서 두 번째 큰 부자였습니다. 배가 침몰될 때 아무리 설득해도 그의 아내 아이다를 구명정에 태우지 못했습니다. 아이다는 세상 어디든지 함께 갈 것이라며 남편을 남겨두고 배에 오르는 것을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선원들이 예순일곱 살의 슈트라우스에게 그가 구명정을 타는 것을 아무도 반대하지 않을 것이라며 탑승을 권했지만 예순세 살의 아내의 손을 잡고 최후의 순간을 기다렸습니다. 뉴욕 브롱스에 있는 슈트라우스 부부를 기념하는 기념비에는 바닷물로 침몰시킬 수 없었던 사랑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 절에서 군중들은 예수님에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부르짖었지만 우리의 구원을 위해 절대로 내려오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